네, 안녕하세요. 연주하는입니다. 오늘은 기하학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 두 점 사이를 거리를 구하는 공식만 외워도 뭐 상관없지만 왜 어떻게 그렇게 공식이 나오는지 유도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렇죠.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알고 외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수업 뭐 어려운 수업은 아니지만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유도되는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두 점 사이의 거리, 그 말대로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볼 텐데, 첫 번째는 수직선상에서 두 점이 있는 경우와 평면 좌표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는 수직선상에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수직선상에서 만약 이게 x축이다. 1차원인 거죠. 1차원. 이 수직선상에서 보면은 어떤 점이, 예를 들어서 이 점이 이 점을 A라고 하고 뭐 이 점을 B라고 합시다. 근데 이 점의 좌표가 얘가 x1, 얘가 x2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이 A와 B가 의미하는 것은 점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 이름. 그 다음에 요 x1, x2는 점의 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A, B는 이름이고요. x1, x2는 그 점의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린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두 점 AB, AB의 거리를 구하라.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 그렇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죠. 맞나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x2가 당연히 x1보다 크기 때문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된다 그러지만, 만약에 이제 그냥 이런 그래프로 그려져 있지 않고 그냥 x1, x2라고 돼 있으면 어느 게 더 큰지 모르죠. 그죠? 그래서 큰 데서 작은 걸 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 그 x1-x2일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x1이고 여기가 x2다. 그러면은 x2-x1이 답이 되는 거예요. 둘 다를 한꺼번에 이제 표현을 하려면 바로 절대값을 붙이면 됩니다. 이 말 자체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라 이 얘기인 거죠. 됐나요? 여기까지 어려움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좌표 평면 좌표상에서 우리가 확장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습니다. 어떤 두 점이 이렇게, 요 점이 A점이고요. 뭐 요 점이 B점이라고 해봐요. 됐죠? 그러면 당연히 A점의 위치가 나오겠죠. 요거를 x1, y1이라고 할게요. 즉 A점의 위치는 x1, y1입니다. 평면 2차원에서 이렇게 x좌표, y좌표의 순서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B점의 좌표가 만약에 x좌표가 뚜뚜뚜뚜뚜뚜 얘가 x2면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얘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Y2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거는 여러분 하기 나름이에요. 꼭 x1, x2, 뭐 y1, y2라고 할 필요는 없고 뭐 p, q, r, s 뭐 상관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요 거리요. 이 선분 AB의 이 거리, 이 거리가 얼마냐. 자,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가 필요합니다. 갑자기 피타고라스 정리하니까 아니 왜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데 왜 직각삼각형이 나오지 않는데, 잘 보시면 여기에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x축하고 평행하게 긋고 이렇게 y축하고 평행하게 끄면 이렇게 이렇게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나와요. 자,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쵸, x2-x1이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게 더 큰지 모르기 때문에 엄밀하게 얘기하려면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자, 이건 얼마예요? 당연히 여기서 요거 빼면 되죠. 뭐예요? y2-y1인데 얘도 문자만 주어졌을 경우에는 어느 게 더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다 됐네요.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우리가 구하고 싶은 AB 이 길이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요 놈의 제곱은 요 놈의 제곱 플러스 요 놈의 제곱 기억나죠? 자, 그럼 AB의 제곱은 뭐야? x2-x1의 제곱 더하기 y2-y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AB의 제곱이 아니라 AB니까 양변을 루트로 씌워주게 되면 자, 물론 자, 혹시 이거 아나요? x제곱이 4다. 그럼 x는 얼마일까요? 그렇죠. 2가 아니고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 2 둘 다 가능하죠. 플러스 1을 제곱해도 4가 되고 마이너스 1을 제곱해도 4가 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대로라면 어떻게 돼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뭐식이라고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AB는 길이잖아요. 길이기 때문에 플러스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는 빼고 플러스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안에 거는 절대값을 제곱해버리면 결국은 그냥 제곱한 것이랑 동일하게 나오니까 절대값은 여기서는 없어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게 바로 뭐냐면 평면 좌표상에서 평면상에서 두 점의 좌표가 나왔을 때에 그 두 개를 잇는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대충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게 어디서 나왔다고요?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나왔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십시오. 그럼 이것을 활용하는 문제 한 두 문제 정도만 풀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사실 두 점 사이 거리를 활용한 문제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이 두 문제 정도만 하겠다는 겁니다. 먼저 볼게요. 그러면 세 점이 주어져 있고요. 그때 이걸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이냐. 이런 문제를 좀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보면 그 A점이 있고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어요. 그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A고 여기 B고 여기 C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요. 됐죠? A라는 점이 0,3이고요. B라는 점이 8,5고요. C라는 점이 9,1입니다. 이렇게 그냥 놓으면 돼요. 이렇게 점을 보통. 실제로 좌표 평면상에 그리면 이렇게 안 그려지잖아요. 뭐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X좌표, Y좌표, X축, Y축 안 그렸기 때문에 뭐 상관없어요. 뭐 원래 어떻게 보느냐는 이제 상대적인 거거든요. 이 위치는. 자, 그러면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ABC의 어떤 삼각형이냐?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어본다는 얘기는 뭔가 좀 특별한 삼각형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알고 있는 특별한 삼각형 뭐가 있습니까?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면 정삼각형. 두 개만 똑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금방 얘기했던 직각삼각형. 뭐 이 정도예요. 이거 말고는 특별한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를 뭘 가지고 판단하냐면 사람들이 뭐 이게 막 뭘 다른 걸 막 뭐 각도를 재려고 하는데 여기서 그런 게 아니라 ABC가 어떤 삼각형인지 알려고 하면 우리 수준에서는 이 세 변의 길이만 알면은 이것 가지고 충분히 세 가지를 판단할 수 있어요. 세 변의 길이 다 똑같다? 정삼각형. 두 개만 똑같다? 이등변 삼각형. 제일 긴 거 제곱이 나머지 두 개 제곱의 합이랑 똑같다? 직각삼각형. 됐죠? 그래서 나는 뭐만 해줄 거냐면 그럼요. AB의 길이와 BC의 길이와 BC의 길이, 그 다음에 CA의 길이, 요 세 길이만 구할 거야. 앞에서 했죠? 어떻게 했더라? 루트. 어떻게 했죠? 한쪽에서 한쪽 뺀 거 하면 되죠. A 요 길이니까 여기서 요거 뺀 거의 제곱 해서 여기서 요거 뺀 거의 제곱, 혹은 여기서 요거 뺀 거 제곱, 여기서 요거 뺀 거 제곱 해도 되고요. 혹은 마음대로 빼도 됩니다. 왜요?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나와도. 자, 그럼 첫 번째 거면 8 마이너스 0이니까 8의 제곱, 그죠? 더하기 5, 3이니까 2의 제곱. 어우, 얼마입니까? 그러면 8, 8, 64 플러스 4는 루트 68. 됐죠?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루트 68이래요. 자, 물론 루트 안에 걸 뭐 꺼내고 싶겠지만 일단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BC의 길이는 얼마냐? 또 루트, 아이고, 아이고. 또 루트 얼마입니까? BC니까 얘와 얘. 9에서 8 빼면 1의 제곱. 얘와 얘. 5에서 1 빼면 4의 제곱. 해서 얼마예요? 루트 4, 4, 16, 17이 되네요. 그죠? 17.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루트 17. 됐죠? 마지막, 자, 여기 봅시다. CA는 9에서 0 빼면 9, 9, 81. 됐죠? 더하기 1에서 3, 3에서 1 빼면 2, 2는 4. 루트 85. 자, 이것 가지고 보면은 저기가 루트 85입니다. 됐죠? 이것만 보면은 세 변이 다 똑같나요? 아니죠. 두 변만 똑같은 게 있나요? 아니죠. 그럼 혹시 직각삼각형인지 한번 봅시다. 제일 긴 거 제곱하면은 68이죠. 요거 제곱하면은 17. 요거 제곱하면은 제일 긴 게 얘죠. 제일 긴 게 얘예요. 85. 요거 두 개 더하면 얘가 나오나요? 나오네요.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은 뭐가 제일 긴 게 CA라는 거죠. CA가 가장 길고 나머지 두 길이의 제곱이니까 요게 직각이 되겠네요. 됐나요? <laughs> 요게 직각이에요. 그럼 따라서 뭐라고 하면 돼요? 따라서 각 B가 몇 도인? 90도인 직각 삼각형이라고 하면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것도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면 세 변의 길이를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만 더 풀어보고 오늘 마칠게요. 자, 똑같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보니까 두 점이 있어요. 자, A라는 점. 여기 A가 있고 A가 마이너스 2,1 여기 있어요. 이제 B라는 점 4,5. 마찬가지로 X축, Y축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X축이 이렇게 있겠죠. X축이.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어요. 문제 보면 두 점이 있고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점 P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X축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몇 콤마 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X의 좌표는 막 변하겠지만 Y의 좌표는 다 제로죠. 그죠? 그러면은 이 점을 뭐라 할까요? X라고 할까요? 뭐 A라고 할까요? A, 0 이렇게 해봅시다. A, 0 이렇게 막 변하겠죠. 이 점이 P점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에 있으면은 여기서 A까지의 거리와 B까지의 거리가 같겠느냐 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이게 쭉 쭉 껐을 때 이 두 개의 길이가 같게 되는 이 P점의 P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 말이죠. 자, 그럼 당연히 뭐라고 하면 되냐면 AP의 길이와 BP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AP의 길이 구해볼래요? 뭐예요? 루트 뭐예요? 얘와 얘를 하면 되니까 뭐예요? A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얘와 얘를 하면서 1-0, 그죠? 1-0의 제곱은 뭐랑 똑같아요? 자, BP 얘와 얘니까 a-4의 제곱, 얘와 얘 하면은 5-0의 제곱, 이 두 개가 같다는 거죠. 그 다음에 루트, 이게 루트가 다 요게 똑같다는 얘기니까 루트 안에 있는 요것과 요것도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앞에 거를 전개를 할게요. 그냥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1, 요거 계산하면 1은 요거 계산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4, 4, 16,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25 됐죠? 그럼 여기서 a제곱 a제곱 없어지고요. 얘가 여기로 넘어가면은 12a인가요? 5가 여기로 넘어가면은 요거 더하면 30, 41에서 5를 41에서 5를 빼면 36인가요? 그죠? 따라서 a는 얼마입니까? A는 3이네요. 됐지? 아, 따라서 얘는 몇 콤마 몇이라는 거예요? 예, 3,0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the answer is 뭐예요? 예, 3,0 되겠습니다. 됐죠? 사실 별로 어려운 건 없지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용되는 데는 굉장히 많아요. 거의 모든 기하 문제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앞에서 배웠던 두 점 사이의 거리의 공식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이 공식은 말할 것도 없고, 이것이 어떻게 나왔다고요? 어디서 나왔다고? 예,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나왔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문제 적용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오늘 좀 시끄러웠죠? 밖에서 막 공사 같은 거 한다고 좀 시끄러웠어요. 미안해요. 끝!